안녕하세요. 뜰안의 풍경입니다. 어, 가을 무가 아주 맛있어서 제가 무시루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작년에 제가 처음으로 만든 무시루떡이 정말 맛있게 되었어요. 그래서 올해도 무시루떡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 무가 올해 엄청 달고 맛있습니다. 어, 무 깨끗이 씻어와서 머리 부분 자르고, 어, 넣는 길이는 약 뭐 오 센티미터나 육 센티미터 정도, 어, 길이로 무 한 개 중에서 삼분의 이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약 일 센티미터 정도, 사방 일 센티미터 정도 자르면 됩니다. 소금 한 큰술 뿌려서 좀 졸여주겠습니다. 예, 쌀가루 음, 일 킬로그램입니다. 먼저 쌀가루를 한번 체에 내려주겠습니다. 쌀가루를 체에 한번 내렸죠? 쌀가루에 어, 수분이 말랐기 때문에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여덟, 아홉, 열. 일단 물 열 큰술을 넣어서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쌀을 금방 빻으면은 수분이 좀 있고요. 어, 이 쌀가루는 조금 빻은 지 오래됐어요. 그래서 냉동실에 두었기 때문에 수분이 조금 날아가서 물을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. 공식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재료의 상태에 따라 가감하는 게 요리하는 분들의 기술이죠. 그게 또 손맛이기도 합니다. 많이 말랐기 때문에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될 것 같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 쌀가루가 지금 많이 마른 상태라 이렇게 수분을 제가 많이 주는 겁니다. 이 쌀가루에 물 주는 게 그게 제일 먼저 배워야 할 기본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게 안 깨져야지 이 수분이 적당한 한 겁니다. 뭐 한 두세 번 해보시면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. 제일 쉬운 게 떡이에요. 근데 저도 배우기 전에는 집에서 이렇게 떡을 만든다는 거는 감히 생각조차도 못한 일이에요. 근데 제가 배우니까 제일 쉬운 것이 떡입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한 번 더 체에 내려주겠습니다. 방앗간에서 소금을 아예 넣어 갖고 왔어요. 그래서 따로 소금을 안 넣지만 예를 들어서 소금을 안 넣을 때는 소금을 조금 넣어줘야 됩니다. 어, 무는 어, 이렇게 절여져서 물이 나왔습니다. 소금에 절였기 때문에 물이 한번 살짝 헹궈서 물기를 꼭 짜가지고 오겠습니다. 어, 하얀 설탕 삼분의 이 컵만 넣어주고요. 무 버물버물 같이 함께 섞어줍니다. 팥도 지금 일 킬로그램 동량으로 준비했습니다.
팥을 반 정도 밑에 깔아줍니다. 나머지 팥을 위에 올려줍니다. 설탕 삼분의 일 컵만 넣어주겠습니다. 찜솥에 지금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. 찜솥에 갖다 올려 놓겠습니다. 떡 위로 김이 올라옵니다. 그럼 젖은 면보를 올리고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. 무시루떡 완성입니다. 열어볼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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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의 단맛이 확 올라옵니다. 와, 음, 너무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는군요. 우선 와, 접시가 약간 작습니다. 볼까요? 그냥 와, 너무 맛있는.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
이게 무거든요. 무. 요거는 반 잘라서 두 분 형님 댁에 갖다 드리려고 합니다. 무시루떡 완성입니다. 은은한 무의 향이 나고 무의 단맛이 스며있는 무시루떡입니다. 무팥 시루떡 만들기 영상 잘 보셨어요? 집에서 만들기 쉽습니다. 달달한 무로 무팥 시루떡 한번 만들어 보시죠.